네, 오늘은 가평에 있는 춘천 명물 닭갈비 집에 왔습니다. 아, 이 집이 뭐 방송에도 소개된 집이고, 어, 해서, 어, 먼 길을 달려서 왔는데 주말을 맞이해서 바람도 쐴 겸 해서 왔는데, 어, 먹어보겠습니다. 쯔양이 여기 와서 팔 인분 먹었다고 합니다. 여기 아주머니한테 물어보니까. 그리고 여기는 여섯 시 내 고향에 방, 방영이 됐네요. 그리고 철판 닭갈비는 일 인분에 만 이천 원이네요. 그리고 막국수가 칠천 원, 볶음밥이 이천 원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여기 가평군수가 인정한 가평군수가 인정한 백 대 맛집 춘천 명물 닭갈비 이렇게 해서 가평군수가 인증서를 줬나봐요. 예, 닭갈비가 이렇게 맛있게 익어가고 있네요. 보글보글보글 지글지글지글 이렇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막국수 잠깐만요. 예, 막국수도 이렇게 와서 비벼서 먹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우동사리하고, 어, 우동사리하고 야채를 좀 더, 더 넣었어요. 예, 주인 아저씨가 이렇게 우동사리를 양념이 잘 배게 이렇게 볶아줍니다.
그냥 보니까 너무 맛있겠는데?
쯔양은 어떻게 팔 인분은 먹었을까요? 참 대단합니다.
그 조그만 <laughs> 체구에서.
근데 그 쯔양 먹는 거 보면 이렇게 빨리 씹어 먹으면 못 먹어요.
아,
흡입을 해서 그렇지.
아, 그냥
아, 흡입을 해요?
어, 그냥 그냥 내 입에 들어가서 조금만 하면 한 두 번만 씹으면 꿀떡 넘어가고 꿀떡 넘어가는 거지.
그냥 쑥쑥 넣. 와,
이거를.
여기 주인 아저씨가 지금 얘기를 해주시는데 쯔양은 그 음식을 꼭꼭 씹어서 삼키는 게 아니고 그냥 입에 넣어가지고 꿀떡꿀떡 삼킨대요. 그래서 그렇게 많이 먹을 수 있는 거라고 얘기하네요. 아, 설득력이 상당히 있는 얘기 같습니다.
이것 좀 먹어.
네, 막국수를 먹어봤는데, 아, 막국수에 전분이 좀 많이 들어가가지고 쫄깃쫄깃해요. 그래서, 음, 색다른 또 맛이네요. 네, 젊은 친구들은 쫄깃쫄깃한 거를 선호한다고 합니다. 네, 닭갈비를 먹어봤는데, 아, 닭갈비 맛있네요.
네, 방송에 나올 만한 것 같습니다. 춘천시에서 먹는 추, 저 춘천 닭갈비보다 훨씬 맛있습니다. 저도 뭐 그쪽에서 여러 번 먹어봤는데 별로 맛이 없었어요, 거기는. 네, 이 집 닭갈비는 아마도 이 고추장 맛에서 좀 차별화가 되는 것 같아요, 다른 집하고. 고추장이 여기 제가 저 상추하고 상추를 찍어서도 먹어보고 했는데 옛날에 집에서 담궈 먹던 그 고추장 맛이에요. 네, 닭갈비를 다 먹고 지금 볶음밥 삼 인분을 시켰습니다. 여기 볶음밥에는 상치가 파릇파릇한 초록색 상치가 들어가 있는 게 좀 특, 특징이네요. 그래서 상치도 이 지역에서 금방 수확한 것 같아요. 상치가 굉장히 싱싱합니다. 이, 맛있어 보입니까? 그리고 여기 가평 잔 막걸리 하고, 어, 같이 먹었는데, 어, 제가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반에 반잔만 맛만 봤습니다. 근데 잔 막걸리가 깔끔하네요, 생각보다. 네. 네, 볶음밥도 제가 먹어봤는데 아주 맛이 있네요. 맛있게 먹었고요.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